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부터 3장 13절까지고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방문하려고 했던 계획과 그리고 그 어간에 일어났던 일들을 상세하게 성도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바울의 계획이 이렇게 상세하게 짜여졌었고 혹은 진행되었다는 것이 그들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라고 우리가 말하기 쉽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오해라든지 또 사람이기 때문에 가질 수 있었던 약한 마음들을 풀기 위해서 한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 사람에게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오해도 있을 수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소상하게 해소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2장 17절부터 20절입니다. 17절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18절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19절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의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20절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사도 바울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혹은 유모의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잠깐 그들을 떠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육신은 떠났지만 마음은 항상 그들에게 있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그리고 이후에도 데살로니가 교회를 방문하고 성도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지만 사단이 그 과정을 막았기도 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19절과 20절에서는 이렇든 저렇든 사도 바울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바로 성도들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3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1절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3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1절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여겨. 2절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 복음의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3절 누구든지 이 여러 환난 중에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로 이것을 당하게 세우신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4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더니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5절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일러니. 6절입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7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8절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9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인하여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보답할꼬. 10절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의 부족함을 온전케 하려 함이라. 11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직행하게 하옵시며. 12절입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13절 너희 마음을 굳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 상태라든지 교회의 형편을 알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냈었고, 또 현장에 가서 보고 온 디모데로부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그 형편을 듣고 매우 기뻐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많은 환난과 궁핍 가운데서도 신앙생활을 잘함으로써 사도 바울에게 위로가 되었고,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들이 더욱더 열심히 주를 잘 섬기고 예수님의 재림할 때까지 거룩함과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기도도 하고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인한 사도 바울의 기쁨이 있던 것처럼 하나님도 그들을 보시고 매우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교회 방문과 그리고 디모데를 파송한 일에 대해서 설명한 것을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방문하려고 했던 사도 바울의 계획이 여러 번 가로막혔는데 그것을 사도 바울은 사탄이 가로막았다라고 말하고 그 대신에 디모데를 보냄으로써 디모데를 통해서 교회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고 서로 기쁨으로 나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이와 같이 서로가 한 마음이 되어서 서로 사랑함으로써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뤄가게 되는 거죠. 말씀을 전하는 지도자들이나 또 말씀을 받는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한 마음이 되어서 서로 사랑할 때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고 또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것처럼 오늘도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소중히 여기면서 아름답고 건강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